오늘 주일 새벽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주목받을 때, 주목받을 때, 내가 사람들로부터 집중되고 주목받을 때 우리 크리스찬들은, 우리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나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 지난 말씀을 기억하시죠? 베드로와 요한은 습관을 쫓아서 제구시가 되어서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성령에 충만하였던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 성전에 가다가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장애인을 만나게 되고, 그들이 서로서로 도달한 어떤 내용을 가지고 부딪히게 됩니다. 한 사람은 금과 은을 내게 달라, 또 성전에 올라가는 자는 나는 금과 은은 없지만 내가 내게 있는 것으로 너희에게 주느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하고 말씀하고 오른손을 내밀어 그를 힘있게 잡아 당겼을 때 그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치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죠. 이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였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주목받기를 원합니다. 아, 저도 이 본문을 이렇게 또 보면서 항상 성경을 보면서 힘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불안하고 두렵고 짜증나고 포기하고 싶을 때 항상 성경을 읽는 것, 사람이 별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듣고 찬송을 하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불안정한 마음, 무질서한 마음들이 원래 하나님 처음 만드신 그 좋은 상태로, 보기에 좋은 상태로 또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야, 나는 어떠한가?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싶지 않은가? 우리 교회는 어떠한가? 주목받고 싶지 않은가? 집중되고 싶지 않은가? 주목받고 집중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어떻게 하고 싶은가? 돈이 없는 사람 어떻게 하든지 돈을 많이 벌어서 돈을 많이 벌어서 주목받고 싶은, 자녀가 없는 사람 어떻게 하든지 자녀를 낳고 싶은, 정말 낳기 힘들었는데 그 자녀가 아, 생기게 될 때, 그 자녀가 주목되고 집중될 때, 사실은 돈이 없고 돈이 만들어지고, 자녀가 없는데 자녀가 만들어지고, 가난한데 부자가 되고, 사실은 이것은 이게 바로 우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많은 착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는데 달려가는 목적이 하나님의 비전이 되는데 알고 보면 자기의 꿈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목 받을 때, 사람 주목받으면 온전하게 행하면 괜찮은데 온전하게 서 있지 못한 상태에서 주목을 받게 되면 예수로 충만하게 되고 예수로 알리가, 알리면 상관이 없게 되는데, 예수로 충만하지 아니하는 상태에서 주목을 받게 되면 그때부터 그 사람은 죽고 사형길이, 내리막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오늘 말씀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주목받기를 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맞지요? 자기가 주목받기를 원하는 사람. 자기가 몰랐습니다. 너희가 나를 다 부인하리라. 예수님, 다른 사람이 다 부인한다 할지라도 다른 친구들, 다른 제자들이 옆에 있는데 그 사람들을 누르고 무시하고 배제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다른 사람을 짓누르면서 자기를 돋보이게 주목시켰던 그런 사람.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선물을 받고 성령의 선물 때문에 나타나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구원하는 그 일들, 걷지 못하는 자들을 치유하는 기적을 베풀었을 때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사람들은 구경꾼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경꾼입니다. 구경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의 행각이라고 하는 곳에 모이게 됐습니다. 솔로몬의 행각, 지붕이 있고 기둥이 있는 곳에 모이고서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의 행각이라고 이름을 붙여놨지만은도 그 행각에는 유대 랍비들, 랍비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가르치는 자리. 솔로몬의 행각이라고 하는 그 자리에 수많은 사람들이 소문이 퍼지게 되자 모여서 어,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걷지 못하는 자가 걷게 된 경위가 어떻게 되는지를 강론을 듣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삽시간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스타가 된 것이죠. 그때 베드로는 어떻게 하는가? 왜 놀랍게 여기느냐? 왜 놀랍게 여기느냐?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나를 주목하지 마십시오. 나를 주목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주목해야 되는데 왜 당신들은 내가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고 하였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 때문에 이 사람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왜 당신들은 나의 경건과 내가 경건한 것처럼 보이는 이 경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왜 사람에게 껍데기에 주목을 하십니까? 라고 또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성령에 충만해 있던 베드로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어쩌면 있지 않습니까? 거침 없어야 됩니다. 돈 받고 또 뭔가를 사람에게 구할 것이 있는 사람은 거침이, 거침, 거침없이 하지 못하지요. 거침없이 하지 못해요. 왜냐? 자기가 정말 거침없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성도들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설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받게 하시고 우리가 집중되게 하는 것은 나를 통해서 예수를 알리게끔 하기 위해서 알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사람에게, 사람이, 사람은 사람에게 집중하기를 좋아합니다. 어떻게 당신은 그렇게 성공했습니까? 어떻게 당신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게 되었습니까? 사실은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게 만드는, 사람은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것이 이 본성입니다. 본성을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나 자신을 부인했을 때 나는 껍데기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 앞에 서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이 알지 못하는 비밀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 이유이며 남이 갖지 못한 그런 기적을 베풀게 하는 하나님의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령에 충만한 베드로는 정말 거침이 없었습니다. 왜 거침이 없는가? 성경을 우리가 보면 알게 됩니다. 주목을 받을 때 조금 추우신가요, 권사님? 음, 끌까요? 괜찮아요? 예. 주목을 받을 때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의 영광을 은근히 즐기면서 즐기면서 구하는 상태. 우리의 본능 안에 이것이 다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사람들 안에 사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이 주목을 받고 싶으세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하나님의 성공이 임하면 이런 주목을 누리고 싶어하는 것이 어쩌면 예수를 믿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마음이기도 합니다. 근데 성경은 그것이 아니다. 그것은 매우 위험하다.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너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게 합니다. 주목받는 그 집중된 시선이 만들어질 때 성령에 충만한 베드로는 어떻게 했냐면 예수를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그들이 나를 보고 있잖아요. 나를 보고 있을 때 그 시선이 집중되어 있을 때 집중된 시선 위에 나를 드러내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을 구원해 낼 수 있습니까?
집중되어 있을 때 집중된 뭐 수많은 사람 눈에 불을 켜고 나를 향하여 나에게서 뭔가가 나올 것처럼 보이는, 그때 그 시선을 즐기지 아니하고 그 시선의 시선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집어넣어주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성령을 받지 못하면 이 일 못합니다. 자기가 즐기고 싶습니다. 내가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 사람을 내 속에, 내 품 안에 넣고 싶은 마음들이 사람들의 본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침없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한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로 구하였도다. 누가? 너희가. 그렇게 집중될 때 진짜 해야 될 말, 이 사람들을 예수님 앞에 서게 하고 예수님, 예수님 이름을 믿고 회개시켜야지 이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거지 않습니까? 그 구원을 받게 하는 일에 사도 베드로는 거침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사실은 내가 기도를 많이 했는데 사십 일 금식일 기도했는데 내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렸는데 하나님이 하게 하셨습니다. 아, 물론 맞는데, 야, 그 사람이 인격도 훌륭, 훌륭하구나. 사람이 계속해서 사람에게 집중하게 하는 묘한 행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능력을 주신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 수백 명이 모이고 수천 명이 모이지만도 그 목사 밑에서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본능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진짜 거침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집중받을 때 그 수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너희가 예수를 죽였도다. 오늘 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 시작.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맞죠? 이 일을 하면서 마음에 찔림이, 찔림이 있지 않겠습니까? 계속 찔림이 있게 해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내 안에서 선한 것이 없구나. 내가 지금 행하는 것, 내가 움직이는 이것으로 인해서 아버지께 갈 길이 없구나 하는 것을 말씀의 빛을 계속해서 세게 비춰주는 겁니다. 말씀의 빛이 뭡니까? 십자가, 너희가 십자가에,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죽겠다. 빌라도가 이 사람이 죄가 없다라고 결의한 것을 아니다. 죄가 있다. 우리가 죄를 받겠다. 죽기로 결의되어 있는 그 사람을 도리어 너희들이 살려주지 않은가. 그들이 한 것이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 줄로 알고, 그렇게 해야지 성공하는 줄로 알고, 그렇게 해야지 되는 줄로 알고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왜 떠났습니까? 왜 버렸습니까? 그렇게 해야지 되는 줄로 알았습니다. 그런 물결을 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근데 마음에 불편하고 찔림이 있으니까 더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서 회개해야 돼요. 내 행위로 내가 헌금하고 내가 움직이고 내가 전도하고 내가 선교하는 것처럼 보이죠. 회개가 되지 아니하고 헌금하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외형적인 이 행위로 인해서 하나님께 갈 수 있느냐? 사람들은 이 대체물로 내가 행하는 어떤 엎드림 이거 이거 중심이 완전히 하나님 앞에 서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는 상태에서 내가 행하는 행위, 행위 사람들은 속일 수 있죠. 스스로 스스로 거짓된 것으로 속이는 그것으로 마음의 진정한 자유와 해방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는 베드로는 진짜 예수님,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는 이유 가운데 자기가 집중되고 주목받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능력을 주었을 때 베드로는 이전과 다른 모습을 벌이게 됩니다. 거침없이 설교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세게 설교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예수 앞에 설 수 있도록, 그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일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거 소용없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지어도 성전 소용이 없습니다. 너희가 빌라도가 빌라도가 결의한 예수를 놓아주기로 그 일한 한 일들을 너희가 거부하고 예수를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로 생명의 주를 너희들이 죽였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해서 그렇다. 같이 봅시다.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알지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알지 못해서 그냥 쭉쭉 나가는 거예요. 군중 심리에서 사람들이 움직이니까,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 그 안에 진리가 있는 것처럼 보여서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려니까 예수를 죽이라고, 사람들이 예수를 찬양하니까 예수를 찬양하고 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 신앙입니다. 거짓 신앙입니다. 이 안에 구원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능력을 주셨을 때 베드로는 이 능력을 진짜 제대로 발휘하기 위해 거침없이 설교. 너희가 알지 못해서 그렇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러한 줄 아노라. 그렇게 하면서 거침없이 설교하면서 너희가 무지해서, 너희가 무지해서 안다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 앞에 진짜 회개하지 아니하고 아, 우리가 뭔가를 깨달았다고 하는 것은 그게 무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무지해서 그렇다. 여러분, 하나님만은, 하나님만이, 우리 예수님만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만이 전지하고 전능한 거예요. 근데 흔히 하나님 앞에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연결되는 유일한 길은 뭡니까? 예수를 진심으로 믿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회개 없이 어떻게 구원이 있습니까? 근데 회개 설교하면 다 안 들으려고 어떤 어떤 장로님들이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귀를 막 파더라고요. 막 그럴 때 저는 막 가슴이 막, 아, 이래 설교하면 안 되겠다. 아, 보는 데서 귀를 막 고개 돌리고 이렇게 안 받고 이렇게 하는데 설교자들이 막 당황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내 이러면 쫓겨나가겠다. 아니, 해야 되는 거죠. 왜 거침없느냐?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과정을 거쳤으니까. 그러면 뭐 거침없이 이렇게 하더라도 거침없이. 근데 그가 사람에 집중할 필요는 없습니다. 안 듣는 자는 어쩔 수 없고 듣는 자들이 들을 수 있도록. 회개 없이 아무리 많이 섬기고 아무리 많이 예배 나오고 아무리 사람들이 일한다 할지라도 가짜일 수 있습니다. 그 대상은 목사부터 시작합니다. 목사, 장로, 권사, 집사, 모든 성도들. 가짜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헌신, 아름다운 것 가짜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 만나서 회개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해서 그렇다. 그러나 오늘 십팔 절 말씀 가운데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미리 고난을 받으실 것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렇게 이루셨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아예 에덴 동산의 때부터 사람들이 죄를 지을 걸 알고 미리 알고 계시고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을 걸 알고 계시고 창세기 말씀 가운데 원시 복음이 있잖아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여자의 후손으로 그가 오시리라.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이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뱀은 너희들의 뒤꿈치를 뒤꿈치를 물게. 우리 뱀만 보면 즐거워하지 않습니까? 뱀 자체가 사단 아니지만 하여튼 싫은 것 아니겠습니까? 꿈틀꿈틀거리는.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은 무지한 거예요. 그 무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무지를 깨닫게 되는데 깨달음이, 깨달음 뭐냐면 무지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고, 맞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고, 십자가에 그 죽이는 것이 옛날 이천 년 전에 있는 그 사람들만이 십자가에 군중심리로 죽인 것이 아니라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군중심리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따라가다 사람 미쳐버립니다. 와, 가다가 좋죠? 막 모이죠? 삽시간에 설물처럼 빠집니다. 여러분, 밀물처럼 들어올 때 밀물처럼 빠지는데 예수로, 예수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그 사람 죽어버립니다. 멘탈이 나가버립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자기 때문에 있는 거라고 생각하죠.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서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단련이 돼야 돼요. 단단하게 다져져야 됩니다. 메마른 땅 위에 비가 오죠. 비가 오고 또 햇빛이 찢어지죠. 햇빛이 쬐고 또 비가 오죠. 그러면서 다져지는 겁니다. 도로 하나 만들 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도로 만들 때 도로 위에 팔 톤 트럭도 지나가고 조그만 경, 성용차도 지나가지만 성용차가 지나가면 그냥 그렇게 다질 필요가 없는데요. 차가 왔다 갔다 이렇게 다지기도 하는데 이거 다지기 이전에 고속도로 같이 큰 도로가 세우려면요, 여러분, 자, 고속도로 같은 건 자갈 같은 걸 한 이십 미터 막 세워둔 거 있지 않습니까? 다지는 겁니다. 공항이나 아니면 큰 다리나 정유공장처럼 어떤 지반이 튼튼한 고속도로를 지었기 위해서는 많은 큰 자갈들, 바위를 올려놓을 수는 없으니까 자갈들을 십 미터, 이십 미터 올려놓고 오랫동안 일, 일 년 동안 묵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중, 하중으로 인해서 그 지반이 다져질 수 있도록. 안 다지고 그냥, 그냥 이렇게 고속도로를 깔면, 아스콘을 깔면 쿡쿡 지반이 침하되어서 자동차가 다닐 수가 없습니다. 복구 공사하는 것이 훨씬 더 길고 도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다져지는 아스콘을 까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큰 도로로 쓰임, 이, 이 도로를, 이 땅을 써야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오랫동안 노, 많은 자갈들을 높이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놔두고 한 일 년, 이 년이 지난 다음에 충분히 그 암, 하중 때문에 치마가 탁 될 때, 더 이상 내려가지 않을 때, 그때 자갈을 걷어내고 아스콘을 일 차, 이 차, 삼 차로 깔 때 자동차가 지나가도 큰 덤프트럭이 지나가도 지반이 침하되지 아니하는 그런 압밀 과정들이 진행되게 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다져지는 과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서 있고 예배하고 설교하고 전도하고 밥 먹고 하루하루를 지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굉장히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 같이 십팔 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어떻게 합니까? 이루셨다. 그래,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마음에 찔리고 찔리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아, 내가 한 것이 옳은 일이라고 해서 했지만은 결국은 이것이 무지한 일이었고 선한 일이 아니었구나. 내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겠는가? 그때 사람들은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게 하는 이걸, 이걸 하나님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알고 계시고 있으니까 아, 내가 행하는 모든 일이 무지한 일이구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일이었구나. 내가 한 일이 다 무능하구나. 전적으로 타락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될 때 본능으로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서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옆에 모시고 서게 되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 내가 예수님을 못 박았다. 그래서 나 때문에 예수님이 죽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는 일들, 내가 예수 이름으로 저 사람을 살린 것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예수님께서 하신 것인데, 마찬가지로 내가, 내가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았으니 죽게 했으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유일한 길은 이것을 잘못했다라고 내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하는 회개만이 하나님께 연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이야기를 설교 가운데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여러분 말씀 너무 좋죠. 거침없는 이유. 여러분 뭐 돈 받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원하는 것이 있으면 진짜 해야 될 말을 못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타락하는 거예요. 선지자들이 타락하고 제사장이 불의의 삯을 받으니까 거침없이 해야 될 말을 하지 못하는 이유, 이 영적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서지 아니하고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마귀의 종노릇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영적인 부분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들에게 집중받을 때, 주목받을 때 당신은 왜 이렇게 성공했습니까? 당신은 왜 이렇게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까? 라고 누군가가 당신을 주목할 때 자기 자신의 확신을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내 확신, 내 확신으로 어떤 일을 시작하고 교회를 시작하고 사업을 시작하고 그거 다 나중에는 물거품이 되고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확신의 유일한 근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람이 든든하고 견고하고 오래가고 변함없습니다. 죽을 때도 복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주목받게 될 때, 여러분 예수, 예수가 충만하지 않을 때 주목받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수로 충만하지 아니할 때 주목받게 되면 그 사람은 인생 끝이 될 수 있습니다. 거길로부터 그냥 사형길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복인지 몰라요. 내가 주목받지 않는 이유가 복입니다. 복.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래요. 예수로 충만하지 않는 상태에서 주목받으면 죽는 것이라니까요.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돌아올 길이 없습니다. 영원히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소중한 말씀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더 마음 가운데 깊이 있게 상고하고 내가 집중받게 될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전하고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고 나를 부인하고 우리의 모든 확신, 확신의 근거와 기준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단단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 아침 너무나도 귀한 말씀을 다시 상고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목받을 때 나를 껍데기를 부인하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나게 해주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설 수 있도록 회개의 심령으로 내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나 때문에 예수님이 죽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회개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견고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